지금 제팔 회 낙동강 세계평화문화대축전이 메타버스 축전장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현재 코로나 시대가 계속 가속화되면서 온라인 축제나 메타버스 축제가 지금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축제는 국내 최초로 메타버스 축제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기보, 기존 방식인 온라인 축제랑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는 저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바타로 직접 접속하셔서 이제 자유롭게 돌아볼 수 있고 뭐 전시, 무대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접속하셔서 돌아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 관람객 반응은 어떤 것 같습니까?
네, 지금 현장에도 그렇고 집에서 메타버스 축전장에 입장해 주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이게, 어, 가상 공간에 쓰리디로 구현이 돼 있기 때문에 확실히, 어, 신기해 하시고 재미있어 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어르신 분들은 처음엔 좀 어려워 하시지만 한두 번 해보시면은 간단한 조작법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체험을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낙동강 세계평화문화대축전의 축제평가를 맡아서 진행을 한 바 있습니다. 나름 결과적으로는 상당히 성공한 축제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성공 요인이 무엇이고 축제의 의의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낙동강은 과거 육이오 전쟁에서 최후의 교두보였습니다. 결국 낙동강 방어선을 지켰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죠. 이에 칠곡군에서는 과거 전쟁의 격전지였던 현재 칠곡보생태공원 인근에서 평화라는 무형의 지역자원을 활용하여 지역 활성화의 대표적인 축제로 정착시켰습니다. 올해 여덟 번째를 맞이하는 축제는 코로나로 인해 대부분의 축제가 취소된 가운데 국내 최초로 메타버스와 엑스알 스튜디오 등 비대면 행사와 대면 행사를 적절히 혼합하여 큰 호응 속에 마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는 프리축전과 본축전으로 나눠서 구월 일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사십사 일간 프리축전, 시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삼 일간 본축전으로 From the 칠곡이라는 슬로건으로 개최되었습니다. 그럼 축제의 성공 요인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 요인은 메타버스와 엑스알 스튜디오 등 첨단 기법을 활용하여 칠곡의 호국평화기념관 일 층에서 사십사 일간 개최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린아이는 물론이고 남녀노소 구분 없이 굉장히 신기하고 좋아했습니다. 저도 현장에 쭉 있었는데요. 특히 아빠들이 아주 관심이 높았습니다.
둘째는 군민을 찾아가는 프로그램, 예술을달리는버스, 일명 예뻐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칠곡군 전역 여덟 개 지역을 순회하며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축제 약자라고 할까요? 노약자나 농번기 등 기타 이유로 축제장을 찾지 못하는 소위 축제 약자 군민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의견을 들어보니 교통편이 불편하거나 건강상의 이유 혹은 농사로 인해 바빠서 축제를 못 봤는데 이렇게 직접 와줘서 너무 고맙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이 길면 여러분 너무 지루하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 요 가수는요, 여러분 보기에는 아, 저분이 어떤 분인지 고민하실 텐데요.
내년에는 프로그램을 더 늘려서 더 많은 행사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주문들이 많았습니다.
목소리를 들으면 여러분.
셋째는 백선기 군수의 강력한 의지와 군민의 의지입니다. 축제가 열리기 전이나 축제가 개최되는 도중에 칠곡군 이렇게 시내를 가보면요, 말 그대로 칠곡군 전체가 들썩일 정도로 군민의 협조가 아주 적극적입니다. 식당이나 가게 등을 가보면 축제 티셔츠를 입고 있는 관계자들을 쉽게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호응이 좋습니다. 아마도 이런 지자체는 흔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평화반디 프로젝트, 격전지를 돌아보는 다킄투어, 구국의 배낭릴레이, 라이브 커머스, 찾아가는 메타교실 등 다양한 행사를 구성해서 치렀습니다. 특산물, 유적, 자연경관 등 유형의 지역자산이 아닌 평화라는 무형의 지역자산을 활용한 국내에서 몇 안 되는 지역축제일 겁니다. 과거 전쟁의 아픔은 평화라는 메시지를 통해 전 세계의 평화를 기원하는, 그리고 전쟁의 아픔을 통해 평화를 지키고자 하는 칠곡의 낙동강 세계평화문화대축전. 앞으로도 칠곡을 대표하는 지역 활성화 축제, 그리고 대한민국의 평화와 세계의 평화의 발신지가 되는 축제로 정착하기를 기대합니다.